네, 신금 여러분들의 갑진년 임신월 운세입니다. 자, 24년 그리고 8월이에요. 입추가 있죠. 입추, 가을에 들어선다라는 기운입니다. 여러분들 24절기는 여러분들의 이 생활, 우리 인간의 생활에 굉장히 밀접해 있다. 그래서 우리 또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주 관심 있는 분들은 24절기를 다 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입추예요. 가을에 들어선다 라는 거죠. 그런데 가을에 들어선다 해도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죠. 바로 시원해지지 않죠. 이 글자 자체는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임신입니다. 물이에요. 물이 묻어있고, 그리고 여긴 금이 있어요. 시원한 기운이죠. 갑진년은 무엇입니까? 나무가 이 땅에 서 있는 모습인데 갑진년 임신월이잖아요. 그래서 이 갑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이 갑은 무엇이냐? 정재이다. 인트로에서 제가 반드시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이 갑이 누구에게나 어떤 일주에게나 어떤 사람에게나 이 갑이 이게 위상이 생긴다. 위상. 위상은 뭐 품위가 올라간다. 그리고 무엇이겠어요? 할 일이 생긴다. 할 일. 그리고 또 책임이 있다. 그리고 권위까지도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의무도 있다. 이 갑목이라는 것. 그럼 어떤 일주들에게는 이게 뭐 관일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뭐 식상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재이다. 정재이다. 그것도. 자, 정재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보니까 내년에는 을사년이네요. 내년엔 편재예요. 그래서 신금을 가진 분들이 이 올해 뭔가 잘 해놓으면 내년에 돈 많이 번다라는 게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 돈에 대한 위상이 생긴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야, 저 사람 보니까는 연봉 뭐 예를 들어서 5천이다. 5천 받는데, 근데 이 사람이 원래는 뭐 3,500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사람인데 5천이라고 뭐 회사와 딜을 했대. 그래서 위상이 높은 정재. 그렇기 때문에 이 임신월이, 임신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그전에는 경오월, 신미월 막 이랬잖아요. 이 갑목을 계속 실험해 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보면은 이 6월, 7월이 쉽지 않았어요. 그죠? 근데 이 8월에는 드디어 드디어 이 갑목, 내가 정재를 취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
이게 괜찮은 달이다. 8월 달부터 여러분들 쭉 괜찮아질 수 있다. 물론 집에서 살림만 하시는 분들은 뭐가 재밌겠냐, 나는 뭐 돈 투자도 안 해보고 그랬는데, 그런 분들에게도 어떤 에너지가 있잖아요. 같은 설거지를 해도 어쩔 때는 하기 싫고 어쩔 때는 음악 틀어놓으면서 막 춤추면서 <laughs> 그런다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이 일을 한다 그러면은 같은 돈벌이를 해도 재밌게 즐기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에너지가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금에게는 좋은 달이 될 것이다. 그 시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해, 묘, 미, 사유축 순서대로 가보죠. 네, 신해일주 먼저 볼게요. 신해. 신해는 여러분들 이 역마의 글자죠. 해, 묘, 미 해서 제일 앞에 있는 글자다. 해자축. 자, 보세요. 해자축에서도 제일 앞에 있고 해, 묘, 미라는 삼합에서도 제일 앞에 있다라는 거. 이게 물이라는 기운이 물. 여러분들은 금이고 금은 물을 생한다. 생. 그쵸? 그래서 물이 흐르게 만든다. 그럼 신해 일주들은 어떻게 됩니까? 계속적으로 뭔가를 추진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6월, 7월이 잘 안 됐을 가능성들이 높아요. 이렇게 사업하고 추진하고 막 진짜 빠리빠리 하신 분들도 잘 안 됐을 수도 있었다. 근데 왜냐면 이 욕심이 이 갑진년에 생겨나는 거고 내년이 또 을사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 욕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해수가 이제 임수로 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뿌리가 있고, 그래서 자, 봄 여름생들이라든지 신약하신 분들에게는 이제 내가 활동하는 데 있어서 도움 주는 에너지가 있다라는 것이고, 또 도움 주는 친구도 있다라는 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움직이기 좋다. 근데 상관이다라는 거는요, 내가 누구한테 좀 이야기도 좀 따라주고 그래야 된다. 그래야 이 정재가 있습니다. 자, 같이 협업하고 따라주고 이래야지 이 돈벌이가 잘 된다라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비유해 보시면 될 거예요. 내가 이제 고깃집을 하려고 해요. 근데 고깃집을 누가 합니까? 보통 고기를 아는 사람들이 하거나 음식을 아는 사람들, 고기뿐만이 아니라 음식 중에 고기가 반이니까. 그리고 식당을 해봤던 사람들. 근데 그냥 고깃집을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고기를 좋아해서 삼겹살을 좋아해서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 수가 있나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10중 8구 망하죠. 그래서 내가 어디 가서 조금 일을 해봐야 돼요.
단 3개월이라도, 3개월에서 저는 뭐 한 2년까지도 일을 해봐야 된다. 돈 받고. 그러면 사장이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주방장이나. 따라줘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8월 달은요. 그러면 돈이 되고 8월 이후로는 내가 뭐 차릴 수도 있고, 큰 돈이 되다. 특히 내년에는 편재잖아요. 그쵸? 을사년은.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를 뽑아봅니다. 을유예요. 조금 힘들어도 분명히 꾸준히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명예운도 올릴 수 있고 재운도 올릴 수 있는 때입니다. 뭔가 이 상관이기 때문에 너무 폭발하는 에너지보다는 내가 누구한테 좀 따라줘야 된다. 자, 이제 신해 끝났고 신묘. 아, 우리 신묘일주야말로 이 편재를 깔고 계셔가지고 욕심이 더 많으신 분들이에요. 이건 신묘는 이게 진짜 이 일주들 중에서도 이거는 반드시 그래요. 100%. 이게 일주로 가지고 있다. 이게 월주보다 묘가. 이런 분들이 재운이 좀 높아요. 재물운이. 그리고 욕심이 좀 있는 분들이고 좀 날카롭다. 날카롭다라는 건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께서 이 상관을 만났으니 겁재가 이제 있으니 뭐 좀 <laughs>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요. 이 갑목의 새로운 기운이다. 내가 가진 돈이 있어요. 정재이잖아요. 내가 가진 돈에 누군가가 좀 더 가치를 키워주겠다라고 들어오는 모습도 되는 거죠. 투자해봐. 너. 동업해보자. 너. 이렇게. 자, 이 사주에 묘신, 원진, 귀문관살도 있는 분들은 아이디어가 상당히 좀 올라갈 거예요. 왜? 이 상관하고 이 원진 귀문하고 같이 왔기 때문에, 임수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먼저 덥석 그냥 이렇게 잡지 말고 남들이 어떻게 하나 또 얘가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는 거예요. 바둑을 둔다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방어적으로 먼저 가다가, 그죠? 방어적으로 가다가 확 한 번에 공격 들어가는 모양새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재물을 취하기에 상당히 좋고 친구 인간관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이럴 때 상관이 세지잖아요. 상관이 세지고 분명히 이 묘목 중에 갑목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6월, 7월에 싸웠던 친구들 뭐 이제 완전히 다 끊어버릴 수 있어요. 그냥 내 거 이렇게 쭉 하느라고 그냥 잊어버릴 수도 있다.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오, 무자네요. 무자는 거의 뭐 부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정재를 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진 돈을 또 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안정된 곳에 묶어놓을 수 있는 거고, 또 보험 들기 좋은 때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해묘미에서 마지막 이제 신미. 신미도 역시 날카롭죠. 편인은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이게 현침살이라 그래요. 자, 신미월이에요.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게 7월인데 7월 이제 8월로 넘어가죠. 8월 임신월. 임신도 요게 이제 좀 현침살인데 이 신미라는 글자는요 엄청나게 날카롭다. 그래서 이 신금일주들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현침살 있는 분들이라든지 원진 귀물살 있는 분들은 아, 내가 그걸 왜 했지, 아, 후회하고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좀 자식분들이라든지 친구들한테 내가 왜 이렇게 세게 얘기했지, 아, 사과하기는 조금 싫고 뭐 그런 분위기들이 있는 게 신미라는 글자인데, 신미, 운에서 오는 신미. 근데 신미라는 이 자체는 전문가이다. 전문가가 임신월을 맞이했다라는 거는요, 내가 누군가에게 조금 전문가이지만 새로운 쪽으로, 그리고 자문도 좀 구해야 된다. 이게 상관이라는 것입니다. 상관, 관이라는 거를 깨는 거죠. 상관, 견관한다 그러죠. 그럼 뭐냐면 견관이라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원래 틀, 내가 이게 신금으로서 나의 가지고 있는 틀이 있어요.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먹고 또 회사 가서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뭐 내가 가지고 있는 틀은 그 좋은 틀도 되는 거고 나쁜 틀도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친구들 간의 모임이 있으면 내가 한 번 사면 너도 한 번 사야 돼. 난 이걸 깨는 사람이 싫어. 이런 것. 그리고 우리 아이는 꼭 이렇게 나는 키울 거야. 이런 틀. 그런 것들을 좀 깨는 게 상관이거든요. 여러분들 사주에 상관이 있으면 더더욱 그럴 텐데, 뭐냐면 나의 틀을 좀 더 깬다. 그래서 한 단계 더 발전한다. 틀을 깨기 위해서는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내가 내 눈으로 확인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 눈으로 확인한다. 안경 끼고 돋보기 끼고 이런 것들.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하게 되면 갑진년 올해 뭔가 생각했던 것들을 정말 8월, 9월, 10월, 11월 이렇게 하나씩 분명히 이루게 돼 있다. 더 크게 이루게 되어 있다라는 우리 신미들의 8월 운세입니다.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 완벽해지는 거야, 그죠? 내년 이제 하반기부터는 화의 기운으로 가기 때문에 명예운까지 올리죠. 그러니까 지금 사업 시작하실 분들은 이런 것들 다 남들 어떻게 하나 보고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공부하는 단계예요. 아직 8월 당장 잘 되진 않겠죠.
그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3년 동안은 굉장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신미 끝났고요. 네, 신사일주 볼게요. 신사라는 글자는 여러분들 관을 가지고 있다. 관. 그런데 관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 임신이라는 상관이 왔다. 다시 써볼게요. 빨간색으로. 임신이라는 글자가 왔잖아요. 이 상관입니다. 상관이 왔어요. 원래 있던 관을 조금 깨보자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같은 금의 기운이 왔죠. 이거를 굳이 얘기하면 이걸 겁재라고 하는데 겁재가 깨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동료가 <laughs> 같이 우리 노동조합을 만들자 이렇게 해도 되는 것이고요. 이런 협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장하고 같이 싸우자. 우리의 이 갑진년, 우리의 정재, 우리의 권리, 돈 권리, 재산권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조합도 있죠. 이 부동산 조합, 재건축 조합이 있잖아요. 역시나 조합이 있다. 그럼 여기서 이거 지금 조합장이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뭐야? 이런 생각이 드는 때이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좀 나서야지만이 이 정재를 추구할 수 있다. 결과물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일하는 데 있어서는 이 겁재 이야기를 좀 더 따라줘야 된다. 어떤 이제 손 들고 나서는 사람이 있죠. 손 들고 먼저 나서는 사람, 먼저 나서는 이가 있을 텐데 그를 좀 따라줘야 되는 모양새. 그러다 보면 다음 달이 계유월이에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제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식신이 있고 이건 비견이라 그러죠. 그러다 보면 다음 달이 이제 갑술월이에요. 이래서 한 달 운세만 보는 게 아니라 이 흐름을 봐야 되는 갑술월, 을해월 이러거든요. 내년이 을사년이고 돈이 되는 일주예요. 여러분들이 신금이. 그렇게 잘 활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제가 비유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런 거 잘 해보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원진살입니다. 맺고 끊음을 잘 하시라는 거예요. 나한테 아닌 사람은 그냥 끊고 나한테 도움 되는 사람 맞이해라 라는 내용. 그리고 애정사는 조금 유의하셔라 라는 것 말씀드리면서 끝내보고요. 자, 다음. 자, 우리 이제 신유일주. 이제 한번 집어넣고 신유일주. 신유도 이 고집이 굉장히 세다 그러죠. 그럴 수밖에 없죠. 나 자신 이 간여지동이라 그러죠. 간여지동.
그리고 이게 음금이잖아요. 다 만들어진 다이아몬드다. 그러니까 세죠. 강하죠. 강하다, 강. 그런데 임신월이 들어왔으니까는 이 가을에는 여러분들이 변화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좀 귀 기울인다. 이거 뭐냐면은 경청한다. 때로 경청해주면 나한테 이 떡이 생기고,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갑진. 제가 인트로에 말씀을 드렸죠. 갑목에다가 책임을 준다. 그리고 갑목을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시작된다. 돈이에요, 여러분들. 재물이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뭔가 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가만히 썩히지 마라. 그걸 더 불릴 생각을 해라 라는 거예요. 확장을 해라. 내가 옷가게를 하던, 내가 요식업을 하던, 뭐 혼자 프리랜서를 해도 영업을 잘 나가야 된다라는 영업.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의 이 달이에요. 8월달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정묘. 참, 이게 도화살이죠. 여러분들도 도화살인데 잘 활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잘 활용하셔야 돼요. 대를 위해서 소는 좀 희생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또 편인이거든요. 그러면 내 생각이라는 건데 이거는 주의점이죠. 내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된다. 여기 이 창밖에 있는 이 사람도 좀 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 분명히 여러분들 돈을 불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자, 마지막 신축이에요. 저는 이 신축이란 시에 태어났거든요. 신축. 근데 왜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저도 <laughs> 희망사항이긴 한데 이 신축이라는 이 글자 자체가 희망사항이 아니라 다른 이 명리 선생님들도 많이 얘기해요. 이 신금이라는 거 자체가 돈인데 이 신축이랑 이렇게 붙으면 이거는 완전한 이게 돈 기둥이다. 자, 계수 보면 여기 계, 신, 기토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신금이 이렇게 딱 뿌리가 있잖아요. 뿌리. 자, 여러분들에게는 이 토생금의 편인이다 라는 거예요. 이 머리가 아주 비상한 분들 신축일주 중에는. 자, 그러면은 분명히 이 상관이 왔어요. 자, 상관이라는 건 누군가한테 좀 따라줘야 된다는, 내 기운이 좀 빨린다라는 게 있거든요. 뺏긴다. 내 기운이 좀 뺏기더라도 활동 좀 많이 해주고 이 지지에서 경쟁을 해줘야 된다는 내용. 그러면 나를 도와주는 이가 있고 또 내 정재에 분명히 이 품격이 올라간다 그랬죠. 그러면 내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정재라는 건 내 거거든요. 내 거. 내가 만들어 놓은 나의 창작물, 내가 산출해 낸 것, 내가 계산해 낸 것, 내가 만들어낸 것, 이런 것들에 대한 품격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걸 인성으로 치고 있잖아요. 갑, 목극토, 토생금이잖아요. 내가 미술을 한다. 디자인을 한다. 근데 옛날에 이렇게 끄적여 놨던 그 그림이 비싸게 팔린다라는 <laughs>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보면 되고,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천살입니다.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8월 달엔 분명히. 그리고 이 돈 기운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윗사람의 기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금 다 봤습니다. 신금 여러분들 8월달도 건강 챙기시고요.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릴게요.